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 일목균형표상의 구름대라고 하는 선행 span 일, 이를, 이 라인을 이렇게 부드럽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제가 여기에 요거를 보시면 수식의 테마라는 수식을 사용할 건데 이 테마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테마가 무엇인지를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지금 여기 라인에 이십일 선을 놔뒀어요. 지수, 이평 종류 지수로 해서 아, 먼저 요 가격 지표에 가시면 테마라는 게 있거든요. 테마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어떤 선이 하나 생겼습니다. 요 빨간 선이요. 테마를 주황색 선이네요. 테마의 설명을 가보니까 지, 삼중 지수 이동 평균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수 이동 평균을 세 번을 돌렸다는 뜻이에요. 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테마 라인을 하나, 하나 만들어 볼게요. 수식관리자에서 어, 먼저 새로 만들기 하나 해두시고, 음, 제가 몇 번까지 했었죠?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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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한번 해볼게요. 저장을 한번 눌러 놓으시고, 어, 가격 지표에 가시면 우리가 원래 쓰는 가격 이동 평균 있죠. 예, 요거를 복사해 보세요. 그리고 다시 가져와 봅니다. 여기에다가 이걸 넣었죠. 이거를 세 번으로 한다는 뜻이에요. 요 가격에 한 번 더 복사해서 넣었어요. 아까 그대로. 요 가격에 그거를 한 번 더 복사해서 넣었어요. 이 뜻이에요. 그러면 어, 여기다가 아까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가격. 가격은 테마 라인은 종가로 되어 있어요. C. 어, 그리고 이평 종류가 있었죠. 이평 종류는 아까 지수 평균이라는 얘기를 썼죠. 단순, 지수, 가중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기하. 그 중에 지수, 그리고 기간 일이 있었죠. 일. 기간을 일단 어, 아까 이십이었으니까 이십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수식 검증 이상이 없는데 여기에서 스케일로 가셔서 가격에 놔둬야 이쪽 화면에 뜨고요. 이걸 누르지 않으면 이 밑에 그 생성이 돼서 의미 없어집니다. 요 가격을 클릭하시고 저장을 누르시고 수식 검증에 이상이 없죠. 라인을 그러면 우리 잘, 잘 보일 수 있게 제일 두껍게 해볼게요. 네. 이상이 없고, 자, 그러면 이 지금 어, 원래 테마라는 수식이 되어 있는 것과 동일한지 겹쳐봐야 되겠죠?
네, 그대로 겹쳐져서 지금 안 보여요. 그럼 요걸 끄고 다시 하나 켜볼게요. 음. 어, 가격 지표에서 테마. 보이시나요? 여기 겹쳐진 게? 좀 더 환한 라인으로 해볼까요? 노란색으로 조금 더 두껍게 하면 더 잘 보이겠죠? 네, 보이시죠? 여기 겹쳐가지고 겹쳐서 똑같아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똑같은 거를 어, 이 지수이동 평균을 또 돌리고 또 돌렸다. 그러니까 더 부드럽게 더 부드럽게 그런 뜻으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써야 되는 수식을 테마 딱 그 글자만 쓰면 얘가 알아서 되게 돼 있다는 거죠. 이 테마 이렇게만 쓰면 돼요. 그래서 이제 만들어 볼게요. 그 원리는 기본적인 원리는 이해하셨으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어, 다른 선은 필요 없으니까 일련선 하나만 놔둬 볼까요? 예. 여기에서 요거를 일단 어, 지워 볼게요. 만들어야 되니까요. 자, 수식관리자. 아주 간단합니다. 가격 지표에 일목균형표가 보이죠? 요거를 클릭하시고 복사. 복사 누르면은 사실은 거의 다 끝난 거예요. 예. 어, 근데 우리 테마라는 걸 쓰니까 테마, 테마라고 하고 여기에 요게 중요한 거예요. 일목균형표. 일목균형표라고 적어줘야 어, 이따가 그 구름대 라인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적고 일단 저장을 누르세요. 그러면은 일반적인 일목균형표랑 지금 똑같은데 요 앞에 테마라는 이름만 나온 게 돼버렸죠? 그러면 이제 바꿔줘야 됩니다. 요거는 어떻게 바꿔주느냐, 이 라인을 건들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냥 명명을 할게요. 에이에이는 맨 뒤에 가서 이 라인을 건드려 줄 거니까 그 암, 그 세미콜론이 붙지 않으면 실행이 되니까 세미콜론을 붙여야 됩니다. 비비는 테마를 쓸 거예요. 테마. 테마를 할 건데 어떻게? 에이엘을 실행할 건데 기간 일만큼 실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세미콜론 치고 할 거를 할 거인 비비를 실행하겠습니다. 예. 이러면 된 겁니다. 저장 누르시고 여기 또, 어, 선행 span 이가 있죠. 아까 비비까지 했으니까 씨씨는 씨씨는 이게 겹치면, 어, 얘네들 헷갈려서 다르게 해줘야 됩니다. 세미콜론 또 쳐주시고 디디는 테마를 쓸 겁니다. 테마를 쓸 거고, 어, 씨씨를 기간만큼, 기간 일만큼 또 돌려줄 겁니다. 세미콜론. 그리고 디디를 실행할 겁니다. 네. 아, 이거 제가 잘못 썼네요. 테마, 팀이라고 적었네요. 테마인데. 예. 요게 수식이 맞으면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 예. 빨간 거는, 어, 없는 거니까 지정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됐습니다. 됐고요. 어, 여기에서 아까 기간과 기간 일을 그 설정을 안 해줬죠. 이거는 일단 일로 해두시고 또 뭐가 있었죠? 또 일단 검증을 해보면 나오겠죠. 어, 기간 일. 아, 네. 다 된 것 같네요. 모든 게 일목균형표와 똑같고 거기에다가 저 두 라인만 테마를 적용해 주세요 라고 이제 지금 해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켜보겠습니다. 네. 어, 일목균형표랑 똑같은데요. 그쵸? 아무 이상 없이 그냥 똑같죠. 예. 그런데 이거 복잡하니까 나머지 선을 좀 줄여 볼게요. 어, 기간을 일로 해놔서 그래요. 그 아까 그 지수 이동 평균을 세 번을 했다는 뜻이 곱하기 삼 수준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곱하기라는 게 어떻습니까? 이거 영 치면 사라져요. 예. 영 쳐볼까요? 영 치면 사라져요. 예. 곱하기에 영을 치면 영이 되죠. 곱하기에 일을 하면 그대로 일이 됩니다. 그래서 그 표가 그대로 나오는 거고요. 여기에서 이로 해볼까요? 점점 유연해지면서 옆으로 늘어지죠. 삼. 점점 유연해지면서 옆으로 늘어져요. 사. 예. 그걸 또 부드럽게 또 부드럽게 계속했다는 거죠. 예. 저는 한 오 정도 쓰거든요. 어, 됐습니다. 예, 끝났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 라인이 옆으로 늘어졌으니까 원래 우리가 보려고 했던 거랑 조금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또 그 확인을 해야 됩니다.
원래 일목균형표랑 조금 헷갈리니까 색깔을 바꿔볼게요. 네. 라인도 좀 두껍게 할까요? 잘 보이게? 아, 요 정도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 요, 요 선은 좀 지워볼게요. 복잡한 라인은 조금 지워보고, 예. 어, 조금 우측으로 밀렸잖아요. 우측으로 밀린 걸 당기면 되죠. 어떻게 당기죠? 예. 얘가 그 며칠 동안 민, 앞으로 민다, 뒷, 그 당긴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거 마이너스로 해놓으면 앞으로 쭉 옵니다. 예. 좀 말도 안 되게 오죠? 음. 그러면 아까 이십육이었는데 그럼 한 이십이 해볼까요? 어, 조금 당겨졌죠? 예. 근데 조금 더 당겨야 될까요? 어떻게 거의, 거의, 거의 맞죠? 예. 지금 거의 맞았어요. 이십이 정도로 하니까 내가 원하는 원래 있던 일목균형표에서 요 라인만 좀 부드럽게 되고 거의, 거의 지금 동일선상에 여기 크로스 되는 데를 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조금 더 당기고 싶다 그러면 이십일. 네, 뭐 요 정도? 이십일, 이십이 뭐 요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예. 그러면 지금, 어, 내가 원하는 일목균형표와 동일하게 됐고 이십으로 해야 될까요? 뭐 요, 요거는 수치는 맞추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어, mid period를 건드렸잖아요. 그래서 전환선은 숏이니까 상관은 없는데 기준선에 가면 미드가 얘가 변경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 기준선을 파랗게 해볼게요. 이 기준선이 틀려져요. 원래 일목균형표에 있는 기준선을 켜볼게요. 요, 요거는 이제 꺼도 되겠죠? 안 맞죠, 둘이? 예, 둘이 안 맞아요. 얘는 아까 이십육 일, 이십오 일이 기준이었는데 얘는 지금 이십일 일로 기준이 되니까 이게 안 맞아요. 음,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요거를 두 개 키시면 되죠. 일목균형표를 두 개를 켜서 나는 기준선, 전환선, 후행 span은 봐. 그러면 난 이거 볼게. 그리고 내가 바꾼 라인은 나머지는 안 보고 선행 span만 볼게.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원래 정해져 있는 후행 span, 어, 전환선, 기준선은 그대로 보실 수가 있어요. 저도 기준선은 조금 보는 편이긴 해서 요거 요거 뭐 이렇게 기준선만 하나 보면 됩니다. 왜냐면 음, 요렇게 급등했다가 눌러줄 때 기준선 부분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죠. 예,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저도 그거를 조금 보는 편입니다. 어, 그렇게 쓰시면 돼요. 이게 두 개 다, 어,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 어, 일목균형표를 부드럽게 만들어 보는 시간 이렇게 가졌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제가 요, 요 화살표 기본적으로 어, 스윙 중장기에 쓸만한 괜찮은 화살표를 하나 좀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뭐 좀 비슷하게 나올 겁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화살표랑 많이 겹칠 거예요. 네. 어, 지금 이거를 알려드려도 똑같이 만드시기는 어려워요. 요, 요 수식을 보여드려도 좀 복잡하게 돼 있거든요. 네. 좀 복잡하게 해놔서 그냥 따라 하시기는 어렵고, 저도 이제 만든 지 좀 시간이 됐고 자꾸 업그레이드를 하다 보니까 저도 헷갈려요. 어디를 건드려야 될지 저도 좀 헷갈려서 다음 시간에는 뭐 이것과 비슷한, 어, 괜찮은 자리에 와 있는 화살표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번 시간에는 일목균형표를 부드럽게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는 어, 쓸만한 화살표를 어, 스윙 중장기 개념으로 쓸만한 화살표를 만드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